비가 개친 후 월마트 장보기 아들과 egg가 떨어져가지고 깨진 게 없는지 확인 또 확인. 깨져 있어. 두 번째 깨진 게 없네요. 칠구팔 그릭 요거트 오, 유기츠 하나 사고 장바구니 없는데도 들고 갈 수 있겠죠? 팔월 이십사일까지. 실버 힐스 bread까지. Chicken breast 사서 팔 불 싼 건가? Breast grill 해가지고 아, 또띠아에 싸야겠어. 캠프 갈 때 필요한 스낵을 좀 사야겠어. 미니 오레오 하나 사. 케이크 오 불 십칠. 이거 왠지 맛있을 것 같은 honey dill. 아드님 찾으러 왔습니다. 오면은 본인은 본인 보고 싶은 거. 자, 보면 toy 저쪽에 아마 계실 거예요. 뭐 보고 있었어? 없지? 재밌는 거. 어, 엄청 차가운 것 같아. 하겐다즈 하나 사야겠다. 미니. 미니, 미니 사이즈가 제일 나은 것 같아. 어? <laughs> Fire. 크래커. 하나씩 들자.
사불이에요, 사불.
어, 알았어. 들어. 그쪽 들어. 한쪽씩 이렇게. 어, 같이 가야지, 우리 같은 쪽으로. <laughs> 초간단 김치볶음밥 만들기. 고추 참치에 간이 돼 있고, 돼 있어서 따로 저는 이렇게 싱거우면 액젓 좀 넣고 그러면 돼요. 이렇게 한 다음에 김치가 잘 익도록 볶아줄 거예요. 아침에 카레 해 먹었는데 여기 탄두리 난 이거에다가 저녁에는 카레 찍어 먹기로 해서 이거 탄두리 난 트도에서 산 건데 보니까 뭐야 오븐에다가 십 분만 구우면 되더라고요. 제대로죠, 난 비주얼이. 이거 그리고 이제 밥을 넣고 볶아줄 거예요. 찬밥이라서 조금 뭉쳐져 있는데 볶아서, 그 남편이 버터를 좋아해가지고 라꽁 비에트. 어, 좀 초점 좀 맞춰주겠어? 라꽁 비에트 넣어줄게요. 간장은 저거 손 찍어줄게. 어. 잘해. 계란 후라이 얹어서 김치볶음밥 완성. 아침에 끓여서 여기다 카레인데 난을 더 먹고 싶을 것 같아서. 어때요? 맛있어요?
응.
네, 이거 건더기 같이 먹어야 되니까 숟가락에다 이렇게 얹어서 소스 먹고 야채랑 같이 먹어야지.
편집을 써봐?
어. 얼굴 안 나와. 맛있어? 맛있어?
응.
난 또 있어. 또 먹어. 소소하게 사본 티무. 오. 곱창 밴드. 음. 음. 퀄리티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음, 이렇게 돼. 음, 이 티베트 케이스는 안 산 것 같아. 그리고 어, 젊은 애들, 요즘 젊은 친구들 따라해보고 싶어서 산 인형 <laughs> 가방. 가방 꾸미기.
뭐냐면 아이패드 케이스예요. 아이패드가 너무 protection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. 어? 이렇게. 또 이렇게 거칠거칠하다고? 아니, 이러면은 아이패드가 보호가 되겠어? 너무 찰떡인데? 너무 귀여워. 요게. <laughs> 계단이 숨겨있던, 이거 계단이라 그러다 뭐라 그래? 스텝? 스텝, stepper? 계단이 이제 모습을 드러냈어. 해도 해도 끝이 없네. 좀 이상해. 깜짝 놀랐어. 풍뎅이인가? 저건 것 같은데. 숨겨있던 돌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아, 잠깐 이제 좀 쉬려고. 먼지 좀 털고. 이게 돌에 다 이끼가 껴가지고 색깔도 변하고. 아, 그래도 깨끗해졌어. 깨끗해. 벽만 파워워시로 며칠만 좀 하면은 확실히 깨끗해질 것 같아. 아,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바닥을 다 덮었어요, 얘네가. 이게 어떤 잡초인지. 음, 이게 지 바닥을 이렇게 바닥을 쥐 덮어버렸어, 이렇게. 그리고 뭐 잔디가 아니라 이끼밭이에요, 이끼밭. 아, Thank you.
You're welcome. What can I get for you?
노동, 노동 후에 마시는.
Just a little bit tight. Wrap a this from your forehead. I think let's see if we can get you a different fit for your light here. It doesn't seem to be fitting. So you can put your hands down as you tap. Oh. You tap your fingers the same way I showed you. Oh, let me show you with your, remember how I showed you to tap? Oh, Yeah, you pinch. Yes, exactly. So your hand doesn't
And then we can turn around three hundred sixty degree.
Oh, three sixty degree, exactly.
Wow.
<laughs> You can.